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에 있는 황룡농주형 대명당 혈처 하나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황룡농주형이란 누런 용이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형국의 대명당 혈처를 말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안동 도산면과 봉화, 청량산이 있는 봉화군을 나타내는 카카오 지도입니다. 이곳에 우선 대명당 혈처들이 있는 곳을 한번 표시하면서 가겠습니다. 이곳은 봉화군에 있는 이재명 대통령 선영이 있는 곳입니다. 대단한 대명당이라고 제가 영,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곳은 이미 쓰였습니다. 그리고 한 곳이 더 있습니다. 이곳에가 대명당 묘혈이 있는데 아직 이곳은 쓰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이 있습니다. 이 낙동강 옆에 아주 아름다운, 음, 산세가 아름다운 곳이 있는데 이곳에가 또 한 곳에 대명당 혈처가 있습니다. 이것도 아직 쓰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룡농주형 대명당 혈처가 있는 곳은 어디냐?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거대한 면적에 묘혈은 네 군데가 있는데 두 곳은, 한 곳은 이재명 대통령 어, 고조부터 어머니 아버지 묘자리가 있는 봉화입니다. 이, 이 땅. 이 영, 이곳이 궁금하시면 제 영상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다룬, 다룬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곳은 제가 이 년 전에 자리를 잡아둔 황룡농주형 대, 대혈처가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군데 묘, 묘, 묘혈은 아직 쓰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 얼마나 큰 면적입니까?
이곳에 자 전국에서 그 유명하신, 고명하시고 명성이 높으신 그 유명한 짝대기 풍수 여러분, 이곳에 대명당 집터가 하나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어차피 이 묘혈은 여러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찾으시잖아요. 근데 명당 집터는 어떻게, 어떻게 찾으실 수 있는가 한번, 한번 찾아보세요. 딱 한 곳이 있습니다. 어디냐? 이곳이 퇴계 이황 선생이 태어나신 노송정이라는 어, 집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곳에 대명당 노송정이라고 하는 정자가 대명당 혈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거대한 땅이 이게 수백만 평이 되겠죠. 이 거대한 땅에는 명당 집터 하나에 대명당 묘혈이 네 곳이 있는데 두 곳은 찾아서 썼고 나머지 두 곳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어떻게 그 유명하시고 고매, 고매하신 짝대기 풍수 여러분, 이런 자리를 어떻게 찾으실 수 있겠어요? 아마 찾을 수, 차, 차, 찾는다는데 찾으면 만에 제가 열 손가락에 장을 치겠습니다. <laughs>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서 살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퇴계 에, 이황 선생의 태실이라, 태실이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황룡 농주형의 대명당 아, 묘터는 어디가 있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제가 이곳에 자리를, 묘혈에, 묘혈을 자리를 잡아드렸는데 아마 나중에 이 집안은 경상북도의 대표적인 대가문이 됩니다. 그리고 어, 퇴계 이황 선생의 그 태어난 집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전체가 대명당이 아니고 딱 한 노송정이라고 하는 정자 하나만 대명당 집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경상북도 도산, 도산면에는 이렇듯 노룡 노룡 황룡 농주행의 대명당 혈처와 퇴계 이황 선생, 이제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지으셨겠죠. 할아버지가 지으셨을 겁니다, 아마. 그 노송정이라고 하는 정자가 누가 큰 건물입니다. 이게 조그만 정자가 아닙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퇴계 선생께서 태어난 노송정이라고 하는 태실입니다. 여기 가보시면, 가보시면 아주 볼만합니다. 여기서 여기가 노송정이라는 정자입니다. 딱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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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면적만 대명당 집터가 됩니다. 아주 기가 막힌 명당 혈파가 솟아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노송정이라는 건물입니다. 요 현판은 한호, 명필, 조선시대 최고의 명필 한석봉 선생이 쓴 현판이라고 그럽니다. 아주 글, 글자가 아주 멋있죠. 한호 선생께서 어, 친히 현판을 이렇게 쓰신 겁니다. 이 노송정이 대단한 대명당 집터입니다. 엄청난 명당 혈파가 솟아나지 않습니까? 다 보이시죠? 안 보이실 리가 있나요? <laughs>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낙동강변에 있다는 대명당, 아직 안 쓰여진 대명당입니다. 이 강이 낙동강입니다. 여기입니다요. 이 자리. 이 자리를 확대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어느 집안이 가지고 있는 대단히 큰 산입니다. 아주 풍경도 아름답고, 요 묘들은 명당에는 묻히지 않, 묘가 쓰여지지 않았으면 음에너지가 약합니다. 이런 자리에다 묘를 써도 그 집안은 그 집안의 내력에 따라서 아주 잘 살거나 또 판사나 검사, 재벌들 그 아주 부귀롭게 삽니다. 이런 자리에 뭐 묘를 써도. 그러나 재벌이라든가 뭐 조단위 그런, 그런 인물들은 안 나옵니다.
그런 자리는 대명당에다 묘를 조상을 모셔야만이 십조, 백조 또는 또 세계적으로 거대한 음, 그 기업가가 되거나 아니면 유명한 음악가라든가 아니면 예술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가 아직 쓰여지지 않은 아주 대단한 대혈이 있습니다. 이쯤에 있어요. 이 동그라미 안에. 그 자리에다가 조상님을 모시기만 하면 그 집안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엄청난 신비로운 명당 발복 현상이 일어나요. 이런 자리, 여기는 다 흉지묘가 아닙니다. 음에너지가 이 정도 나오는 아주 괜찮은 묘자리들이에요. 일반적인, 일반적으로 이런 자리에다 묘를 써도 군수도 나오고 시장도 나오고 도지사도 나오고 구, 또 국회의원도 나오고 판검사도 다 나옵니다. 이런 자리. 그리고 사업을 해도 천억대까지, 천억대까지도 다 봅니다. 이런 자리에 묘, 묘만 써도. 그런데 이 안에 대혈 혈자리가 하나 있는데 그 자리에서 쓰면 그런 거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한화그룹이라든가 현대그룹이라든가 그런 또 그 부영, 부영그룹의 이중근 회장이라든가 그 호반, 호반건설의 호반건설이라든가 이런 거대한 발복 재벌이 돼버립니다. 이런 자리에다 대혈에다 쓰면. 그런데 여기에가 대혈이 있다는 걸 누가 알겠습니까? 가까이 근처까지 갔는데 그 혈자리를 못 잡잖아요. 전부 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또 한 곳 보실게요. 이곳이 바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도 묘들이 여기 있죠. 이 묘를 쓴 직관은 이쯤 어디에 좋은 혈처가 있, 있다는 걸 알고 이 산 꼭대기, 꼭대기에다 이렇게 묘를, 묘들을 쓴 거예요. 근처까지는 왔어요. 그러나 이 범위 안에 천하 대혈이 있는데 그 대혈을 잡아 쓸 수가 없죠.
근데 이런 자리도 음에너지가 세지 않습니다. 그냥 그 집안의 내력에 따라서 먹고 살고, 잘 먹고 살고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 안에 아직 쓰여지지 않는 대혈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묘를 찾아 쓰기만 하면 그 집안은 당대에 훌륭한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엄청난 인물이 돼버립니다. 이게 대혈에 조상의 뼈 조각 하나가 발복 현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누가 알겠습니까? 여기에 대혈이 있다는 걸 누가 알겠어요? 근처까지 왔, 왔지만 명당 혈처를, 혈처를 못 잡, 못 잡습니다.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낙동강변에 엄청난 큰 산을 소유하고 있는 집안에서도 이 자리에 이 근처에가 정말 좋은 혈자리가 있는 줄 짐작을 한 거예요. 여기다 묘자를 이렇게 쓴 거 보면. 그러나 정혈처를 못 잡는 거예요. 이거 정혈처 잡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다시 그 도산면에 에, 황룡 행, 황종 농, 황룡 농주형의 대명당 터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 전체가 명당 혈판입니다. 이런 식으로 점을 연결하면 혈판이 이런 식으로 앉아 있습니다. 이게 이, 이 원형, 이, 이 불균형한 이 안이 다 명당터입니다. 이걸 명당 혈판이라 그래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앞에는 연못이 있습니다. 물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기하죠? 대명당 혈판암에 이렇게 연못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안동 집안은 아, 안동이라든가 예천이라든가 어, 상주라든가 이런 동네는 흙이 돌이 별로 없습니다. 마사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성천처럼 어, 모래, 모래, 모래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대명당 혈판이 이렇게 앉아 있고, 여기에는 대혈이 이렇게 세 개가, 대혈이 세 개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종으로. 그리고 여기도 묘향은 어떻게 되느냐? 정확하게 남향입니다. 이렇게 앉아 있어요.
여기에다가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모셨습니다. 이가 아마 이, 이 집안은 새로운 후손이 태어나면 엄청난 대가문이 되어버립니다. 그런 현상을 제가 말로는 표현을 못하겠어요. 이런 엄청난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에는 퇴계 유향선생도 태어났고, 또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도 그 옆에 봉화, 봉화의 조상묘, 어머니 아버지 묘가 천하대명당이라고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서 말씀을 그 드려놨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다가 어머니 아버지를 모셨어요. 이분도. 그리고 본인의 신우지지를 여기다 잡고, 또 아들, 아들, 후손, 아들들이 이제, 이제 나중에 이제 오래 살다 돌아가시면 아들들이 묻힐 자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전체가 다 명당터이기 때문에 어떤 조상도 이 자리에다 다 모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종혈이, 종혈이 이 자리가 또 한 자리가 있어요. 여기도 하나가 있고 이 근처에도 종혈이 하나가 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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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 써드리는 이 집안은 앞으로 경상북도 대표적인 대명문가가 돼버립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가 보시면 어머니 아버지 모신 자리입니다. 이게 종으로, 종으로 세 개의 대열이 있는데 여기는 신우지지, 그 묘, 묘, 요 땅 주인의 신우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나중에 이제 아들, 아들들의 신우지지. 그래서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또 본인의 신우지지도 만들어 놓으시고 또, 또 아들들 나중에 오십 년 뒤에나 삼십 년 뒤나 오십 년 뒤에 아들, 아들이 만약에 돌아가시면 아들 묘자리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보십시오. 언뜻 보면 일반 풍수들은 이 좌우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묘향을 이쪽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나 땅속에서 묘향은 패처를 놓지 않고도 이 땅속에서 명당 혈파가 솟아나면서 특정한 방향을 가리켜요. 그게 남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쪽이 남쪽이에요. 그래서 묘향은 이쪽으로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은 동남향이 됩니다. 묘향이 아니에요. 잘 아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나마 경, 경북 안동시 도산면 황룡농주형 대명당을 한번 살펴드렸고, 봉화에 이재명 대통령 선영이 있는 곳, 이곳은 멀지가 않습니다. 예부터 안동에는, 안동이라든가 봉화에서는 참 큰 인물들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퇴계 선생도 여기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안동 옆에 봉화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태어나가지고 그 산전수전 어려운 과정을 다 겪고 대통령까지 되지 않습니까? 그게 다 이 묘기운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땅속에 대명당의 조상을 모시면 이재명 대통령 같은 위대한 인물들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이곳에 아직 쓰이지 않은, 쓰이지 않은 대명당 혈처가 한 곳, 두 곳이나 더 있습니다. 특히 이곳, 이 낙동강변에 이 거대한 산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이곳에 천하대명당이 있습니다. 근데 대체로 돈이 많고 또 잘 풀린 분들은 제 영상을 많이 안 보시더라고요. <laughs> 한 번도 이렇게 말을 해서 연락이 온 사람이 없어요. 안타깝지요. 저를 만나는 것도 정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제 영상이 재밌었거나 또는 유용해, 유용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